지리산 흑염소진액. 날씨가 추워지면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30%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우리 에너지의 대부분은 체온을 유지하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면역체계는 필연적으로 손상되는 것인데요. 따라서 면역력을 강화하려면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도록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린내 나는 흑염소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지리산 흑염소진액 소개해보겠습니다. 흑염소의 철분은 산소를 신체의 나머지 부분으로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흑염소 육류 100g에는 약 3.3mg의 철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성인 남성과 여성의 일일 요구량의 약 41%에 해당합니다. 또한 흑염소는 비타민 B12의 농도가 높아 신경계의 적절한 기능과 적혈구 생성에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흑염소 주스의 수많은 영양적 특성을 즐기기 위해 흑염소 진액을 섭취하려고 합니다. 흑염소는 따뜻한 성질의 맛이 좋은 육류로 추운 겨울에 가장 유익합니다. 흑염소는 다양한 이점과 영양분을 지닌 뛰어난 동물입니다. 또한 흑염소는 단백질 함량이 높습니다. 다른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와 조직을 만들고 복구하는 역할을 하는 것 외에도 면역체계와 관련된 항체 및 기타 효소의 생산에도 참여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근육 성장과 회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흑염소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고 지방 함량도 풍부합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는 심혈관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이 성분은 폐경 후 여성의 심혈관 시스템에 유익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흑염소는 일반적으로 콜레스테롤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흑염소의 장점은 여성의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흑염소 육류는 지방 함량이 낮아 칼로리가 낮으면서 영양가 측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또한 흑염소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 속의 과잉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성인병 관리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흑염소의 효능은 흔히 알려져 있듯이 출산 과정에서 임산부와 산모에게 유익합니다. 또한 피부에 유익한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어 피부결을 개선하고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체가 생성할 수 없는 아라키돈산과 같은 물질도 풍부합니다. 강복자 지리산 흑염소진액 고형분이 27.7%로 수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풍부한 엑기스입니다. 지리산의 활력이 넘치는 흑염소를 원료로 제조되어 철저한 검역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 흑마늘, 양배추, 브로콜리, 오미자 등의 과일과 채소를 영양소의 파괴를 최소화하는 저온 건조를 시켰습니다. 또한 과일과 채소의 수분을 황금 숙성하여 흑염소의 불쾌한 냄새를 피하면서 풍부한 영양과 과채 수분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고온에서 끓이는 방식에서 벗어나 저온에서 천천히 끓이는 방식을 활용하여 영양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풍미가 풍부한 흑염소진액을 만들었습니다. 때문에 강복자 식품이 꾸준히 인기 있는 비결은 이로 인해 장기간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며 한약재와 물을 첨가하지 않아서 인체에 해롭지 않습니다. 체질이나 면역력이 떨어져 흑염소 섭취가 고민된다면 무항생제, 친환경 성분을 함유한 강복자 식품, 지리산흑염소진액 섭취해보세요. 처음에는 1일 1팩을 섭취하시고 적응 기간이 지나면 1일 1에서 2팩을 섭취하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줄 선물을 찾고 계시거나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드릴 음식을 찾고 계신다면 부담없이 건강이재산에 문의해주세요.